반갑습니다. 이 시간에는 Essential Greek 중에서 연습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알파벳 자음 정도까지 했고요. 자, 이번에 보시면 연습 문제 한번 살펴볼까요? RAY SUMMERS 헬라어 연습 문제 보면 1.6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A는 Learn the names of the letters of Greek. 자, 해석해 보면 알파벳, 헬라 알파벳, Greek 알파벳을 이름들을 잘 외워서 영어에서 말하듯이 유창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라, 그런 의미죠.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입실론 이런 식으로 그게 뭔지 이름과 그 단어들이 뭔지 쭉쭉쭉 살펴보라는 거죠. 돌아가 보면 요 있죠. 자, 다시 한번 보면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입실론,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뮤, 뉴, 크시, 그 다음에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크시, 오미크론, 피, 로, 시그마, 타우, 입실론, 피, 키, 프사이, 오메가, 이런 식으로 그 순서대로 잘 외워라, 암기해라. 그 다음에 헬라어를 2번 B는 잘 써서 그 다음 small letter에서 아까 줄 친 처럼 그렇게 자꾸 써라 써라 그 얘기죠. 그래서 다시 돌아가면 많이 써보시란 얘기죠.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입실론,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에타 썼죠? 그 다음에 제타, <clears throat> 제타, 에타, 세타, 이오타, 카파, 람다, 뮤, 뉴, 그 다음에 크시, 크시, 오미크론, 그 다음 피, 로, 그 다음에 시그마, 두 가지 종류의 시그마, 그 다음에 타우, <clears throat> 입실론, 그 다음에 피, 키, 푸시, 그 그다음에 오메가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 번 잘 쓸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뭐냐면 pronounce 발음하고 diphthong, 그래서 모음을 잘 알 때까지 잘 소리내서 읽으란 얘기죠. D를 한번 해볼까요? Trans 음역하라. Transliterate, transliterate 음역하라. 다음에 글자들을 마태복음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음역하라는 겁니다. 자, 음역. 그러면 보시면 지금 조금 줄여볼게요. 음역을 하기 위해서. 자, 음역을 해보면 사라졌네요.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키워보면, 자, 왼쪽에다 음역을 한번 해보면 네. 첫 번째 요 마태복음 3장 1절에 있는 요하네스 그러면 무엇일까? 그러니까 신약 성경에서 뭐를 나타내느냐? 요하네스니까 마태복음 3장 요 Y가 되죠. Y, Y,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자, 요 점은 저기 쉼표 같은 건데 지금 아직 공부를 안 했거든요. 그러면 걔는 요 부분은 상관하지 말고 I를 먼저 볼까? I. 자, 대문자 I죠. 대문자 I. 대문자 I 같으면 이오타죠. 이오타. 그러면 자, 그러면 이오타 E, 그 다음에 O, 그 다음에 R, N, N, 아, 자, 다시 I죠. 영어로 그대로 I, O, A, N, N, A, S 되죠. 그러면 자, I하고 O가 붙어서 요게 요가 됩니다. 요. 그죠? 요안, 요안이 되죠. 요안. 네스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은 영어로 가면 이게 존이 되죠. 존. 예, 존이 되는 겁니다. 자, 음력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요 파트를 말하는 겁니다. 요 파트. 그리고 그 성경에서 누구의 이름일까? 존이다. 존. 그 얘기고요.
두 번째 볼까요? 마태복음 10장 2절에 자, P가 있고요. P. 자, P가 있습니다. P. P니까 소리가 음가를 적는 겁니다. P, 그 다음에 E, T, R, O, S. 페트로스죠. 그러면 이게 영어의 피터가 되는 겁니다. 피터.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예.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그 다음에는 보시면 P, I, 자, 그 다음에 L, I, 그 다음에 P, P, O, S. 필리포스. 필리포스에서 여기 빌립이죠. 빌립. 빌립이죠. 한국말로 하면 빌립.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얘는 지금 대문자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저 대문자는 G입니다. G. G, A, B, R, I, A, L. 가브리엘. 얘는 쉽죠. 예, 이런 식으로 음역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있는 거는 파울로스 폴이고요. 티모테오스. 티모테오스는 티마오란 단어랑 자, 요 단어 말한 겁니다. 요 단어. 요 단어는 사실은 티마오라는 단어랑 테오스랑 단어가 합쳐진 건데, 그러니까 두려워하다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 다음엔 디도스고 야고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떻게 음가가 정해지는지 볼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볼까요? 책을 한번 볼까요? 다시 교과서 돌아가면, 예. 지금 그 다음 그 페이지에 나오는 그 책 부분은 그 파피루스입니다. 파피루스. 파피루스 우리가 아는 사본인데요. 여기가 어디 사본이냐면 지금 transliteration 말고, 자, 여기 보시면 위에 보면 사이즈 한번 줄여 볼게요.
그 다음에 폰트도 좀 줄여보면 지금 위에 아까 그 그림은 파피루스, 자, 체스터 비에티 Biblical Papyrus인데 고린도 전서 6장 뭐 16절, 13절, 73절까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이 사본은 좀 흐릿하지만 저 보시면 요거를 대문자로 다 돼 있죠. 특징을 보면 대문자로 돼 있고 절 구분이 없고 그렇다는 겁니다. 이거를 충분히 나중에 가면 우리가 읽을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그래서 요런 요 사본들이 있고 사실은 AD 300년 이때에 이런 사본들이 5,000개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 5,000개. 이 5,000개나 되는 어마어마한 이 사본들의 숫자를 뭘 나타내냐면 그만큼 성경이 믿을 만하다, 권위가 있다, 그런 것을 나타냅니다. 다음 시간에 발음과 액센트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